안녕하세요. 오늘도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저도 한때는 월세와 전세를 전전하며 불안한 주거 생활을 했었는데요. 임대주택 제도를 알게 된 뒤로는 주거 걱정 없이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정보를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대구시 다자녀 매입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이 임대주택은 두 명 이상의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을 위해 마련된 주택인데요. 시중 시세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저렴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대구 동구와 수성구에서 총 십일 호의 주택이 공급되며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다자녀 가구라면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기회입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거주기간과 재계약 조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다자녀 매입임대주택의 기본 임대기간은 이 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재계약이 최대 구 회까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입주 자격을 계속 유지할 경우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조건이죠. 다만 재계약 시에는 입주 자격을 다시 충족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이나 자산 기준이 변동되면 재계약 조건이 달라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득이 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일정 비율만큼 인상된 임대료를 납부해야 하거나 경우에 따라 퇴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입주, 소득이나 자산이 재계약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일 회에 한해서는 팔십 퍼센트 할증된 조건으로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자녀가 성년이 될 때까지 계속 재계약할 수 있는 혜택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신생아가 있는 가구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임대 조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자녀 매입임대주택의 임대 조건은 입주 순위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 순위와 이 순위에 해당하는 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은 시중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삼 순위 대상자는 시세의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구체적인 보증금과 월임대료는 주택별로 상이하며 입주자 선정 후 계약 안내 시 개별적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보증금과 월임대료 간의 상호 전환이 가능합니다. 보증금을 십만 원 단위로 증액하면 월임대료를 낮출 수 있고 반대로 보증금을 감액하고 월임대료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임대보증금을 삼백만 원 추가 납부하면 월임대료가 일만 오천 원 감소하게 됩니다. 증액 전환 이율은 연 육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특별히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동시에 받는 분들을 위한 무보증금 월세 제도도 있습니다. 보증금 전액을 월임대료로 전환하고 이 금액을 주거급여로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또한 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을 위한 보증금 완화 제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월임대료의 열두 개월분만 보증금으로 내고 나머지 차액은 월임대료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 관리비는 별도로 부담하셔야 하며 임대료 납부는 자동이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모집 지역과 공급 물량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다자녀 매입임대주택은 대구 동구와 수성구에서 총 십일 호가 공급됩니다. 대구 동구에서는 칠 호의 주택이 공급되며 이십일 세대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대구 수성구에서는 사 호의 주택이 공급되고 십이 세대를 모집합니다. 매입임대주택의 특성상 기존에 지어진 주택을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매입하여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공급 대상 주택은 기존 예비 입주자 계약 상황이나 신규 매입 물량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신청 시에는 시군구 내 주택군을 모집 단위로 하여 원하는 지역의 모집 단위를 선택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러 모집 단위가 있는 경우에는 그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면 해당 모집 단위 내에서 공급 가능한 주택이 개방되고 순번에 따라 희망하는 주택을 지정하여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제 신청 방법과 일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청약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월요일 오전 십 시부터 이월 사일 수요일 오후 사 시까지입니다. 신청은 인터넷 LH청약플러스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을 통해 가능합니다. 청약 시에는 공동인증서 또는 민간인증서가 필요하니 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금융인증서, 네이버인증서, 토스인증서, 케이비국민인증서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이월 육일 금요일 오후 오 시 이후에 LH청약 플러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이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제출 서류는 주민등록표 등본, 주민등록표 초본, 개인정보 동의서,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등이 있습니다. 모든 서류는 모집 공고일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이후에 발급받은 것이어야 합니다. 서류 제출은 우편 또는 온라인으로 가능하며 온라인 제출 시에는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하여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예비 입주자 순번 발표는 사월 삼일 금요일 오후 오 시 이후에 진행되며 이후 순차적으로 계약 안내를 받게 됩니다. 계약 체결 후에는 육십 일 이내 입주를 완료하셔야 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입주 자격 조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 자격은 모집 공고일 현재 두 명 이상의 미성년 직계비속을 양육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태아도 직계비속에 포함됩니다. 소득 기준은 세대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삼 인 가구는 월 오백삼십삼만 팔천팔백팔십일 원, 사 인 가구는 월 육백만 사천육백육십이 원 이하입니다. 자산 기준은 총 자산가액 삼만 삼천칠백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이후 출산한 자녀가 있으면 자산 기준이 완화됩니다. 출산 자녀 일 인당 십 퍼센트씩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기준이 가산됩니다. 입주자 선정 순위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일 순위는 최근 이 년 이내 출산한 신생아가 있는 가구 중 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입니다. 이 순위는 일 순위가 아닌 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입니다. 삼 순위는 그 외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 다자녀 가구입니다. 동일 순위 내에서 경합이 발생하면 배점 항목에 따라 점수가 높은 순으로 선정됩니다. 미성년 자녀 수, 주거 취약계층 확인서 교부 여부, 해당 지역 거주 기간, 청약저축 납입 회차 등이 배점 항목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의 범위는 신청자, 배우자, 직계존속, 직계비속 등이 포함됩니다. 세대 분리된 배우자도 포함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구시 다자녀 매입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모집 지역은 대구 동구 칠 호, 수성구 사 호로 총 십일 호입니다. 청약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일부터 이월 사일까지이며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에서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입주 자격은 두 명 이상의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임대 조건은 시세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이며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예비 입주자 자격은 순번 발표일로부터 육십 일간 유지되니 이 점도 꼭 기억해두세요. 혹시 주변의 주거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다자녀 가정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해당 임대주택 피디에프 파일과 자세한 정보는 고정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